안녕하세요. 요번에는 요즘 핫한 신캐 파동의 라엘로 모험을 돌아볼 거고요. 얘가 방어형이기 때문에 마땅한 대결 상대가 없는 것 같아서 얼마 전에 나온 란이랑 비교를 해볼 거고요. 지금 라엘 같은 경우는 느병을 끼는 게 좋다고 알고 있는데 지금 모험 비교를 위해서 일단 용용으로 이렇게 풀강을 해놓은 상태로 란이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라엘은 어떤 캐릭터인지 개척지부터 바로 출발!
내 커다란 손으로 많은 사람들을 구하고 싶어.
지금 방어형 대 만능형이기 때문에 팀 버프는 제가 생략을 하고 이렇게 공격형 두 개를 넣어놨고요. 처음부터 란이 앞서가기 시작하는데 아무래도 공격력에서 거의 200 가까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더 빠르게 사냥을 하고 있는 란이 되겠습니다. 지금 라엘 스킬 같은 경우는 개척지는 제가 이렇게 돌려놨는데 수정매어 같은 경우는 회오리를 1번으로 해서 돌렸으니까 그건 참고하시고요. 아무래도 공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일단 사냥 속도는 란이 훨씬 더 빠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라엘 같은 경우는 스킬이 전부 다 특이한 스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1번 스킬은 이렇게 내리 찍으면서 적을 전부 다 이렇게 자기 주변으로 끌어오는 스킬이고요. 요거는 루나랑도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 라엘 같은 경우는 자기 중심으로 이렇게 큰 범위를 그린 다음에 요 안에 있는 적들을 전부 다 끌어모으기 때문에 루나보다 한층 더 강력해진 끌어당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라엘은 이렇게 좀 느리게 이동을 하고 있는데 확실히 공이 좀 낮다 보니까 이렇게 란보다는 훨씬 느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두 번째 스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자리에서 회오리를 발생시키는데 요게 경직 현상도 발생시키지만 반감까지 돼가지고 완전히 몹들을 묶어두면서도 유리몸으로 세팅까지 해주는 거의 사기급의 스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스킬 같은 경우는 기절 스킬인데 이렇게 한번 내리찍으면은 기절에 들어가게 되고요. 스킬을 대략 이런 식으로 해놓게 되면은 적을 가운데로 끌어모으면서 순식간에 경직에다가 반감까지 일으켜주기 때문에 방어형이라서 공이 좀 낮긴 하지만 몹을 상당히 잘 처리해줘가지고 이렇게 사냥 능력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란은 벌써 마지막 지역까지 와가지고 시간면에서는 지금 란을 따라갈 수가 없지만 그래도 방어형 치고 이렇게 모험을 잘 도는 캐릭은 제가 처음 보는 것 같고요. 이렇게 무적이랑 정화도 발동이 되는데 지금 4번 스킬은 타르탄이나 크로피안이 가지고 있는 무적 스킬인데 요게 지속시간이 3초밖에 안 되지만 쿨 타임이 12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상당히 자주 쓸 수가 있어가지고 수동컨을 하게 되면은 정말 좋은 스킬이라고 할 수 있고요. 거기다가 라엘 같은 경우는 패시브도 거의 사기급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해로운 효과에 노출이 되면은 바로 정화가 발동되면서 힐도 15%까지 시켜주기 때문에 거의 힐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게 또 쿨 타임이 3초밖에 안 돼가지고 거의 계속적으로 발동이 돼서 거의 힐도 가지고 있는 방어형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리우스까지 이렇게 순식간에 때려잡아버리고 보스 지역까지 왔는데 일단 피가 계속 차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지금 피가 반 이상이 남은 상태고요. 여기서 무적까지 발동이 되고 다렐한테 나왔는데 지금 다렐의 기절을 맞게 되면 오히려 피가 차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거의 피가 4분의 1 정도밖에 안 깎인 상태로 다렐을 완전히 농락시켜 버렸습니다. 시간이 꽤나 오래 걸리는 캐릭터긴 하지만 지금 방어형이 이 정도 모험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 보면은 거의 방어형 캐릭터 중에 거의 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증이나 슈퍼아머가 없어서 방어력이 좀 낮긴 하지만 이렇게 개척지는 일단 사뿐하게 솔플을 했습니다.
내 커다란 손으로
이번에는 가장 어려운 맵이죠. 수정 5-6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예전에 란 같은 경우는 30레벨로는 제가 솔플이 거의 안 되는 걸 확인했었는데 요번에 라엘 같은 경우는 어떤 능력을 보여줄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회오리를 1번으로 해놔가지고 일단 경직 플러스 반감을 입힌 다음에 자기 주변으로 끌어들이게 이렇게 설정을 해놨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몸빵이 좀 좋다 보니까 반감이 들어가지 않으면 딜이 잘 안 박히기 때문에 라엘이 역시나 좀 느리게 이렇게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이 회오리 같은 경우는 지금 렉을 상당히 많이 유발시켜가지고 지금 몬길이 HD 패치가 되고 난 이후부터는 아이폰 6에서도 지금 계속 이렇게 렉이 걸려가지고 지금 다른 퓨처파이트나 세나에 비해서 사양이 훨씬 올라간 게임이라고 할 수 있고요. 카나시들은 지금 회오리에 휘말려가지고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고 누워버리고 있고, 우리 수정 고렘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 이렇게 경직이란 기절이 걸리기 때문에 우리 바보 같은 고렘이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고 누워버렸습니다. 속도는 역시나 란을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계속 밀리고 있지만 지금 체력은 좀 더 앞서고 있는 상태고요. 요게 상태 이상 몹이 많이 나오는 모험 지역에서는 진짜 라엘이 거의 최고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거의 무한 힐 능력을 보여주는 라엘이라서 상태 이상이 많이 나오는 맵에서는 정말 최고의 모험 캐릭터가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피는 별로 깎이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계속 무한 경직이랑 기절을 일으키면서 지금 사냥을 계속 하고 있고요. 얘가 한돌이 돼가지고 40레벨이 되면은 공도 어마어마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용영을 껴놓고 모험을 돌리면은 아마 란보다는 느리겠지만 그래도 가장 안정적인 모험 캐릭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란 같은 경우는 항상 교체되던 지역에서 교체가 돼가지고 지금 저렇게 가렌이 튀어나온 상태고요. 여기는 대부분의 모험 캐릭터가 교체가 된다는 두 번째 보스 지역이고요. 자, 라엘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계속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엘은 여기서 또 힐이 발동이 되면서 지금 피가 계속 3분의 2 이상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수정 끝판 지역을 돌고 있고요. 지금 란 같은 경우는 가렌도 지금 피가 얼마 안 남은 상태이기 때문에 또 교체가 예상이 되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무적이 계속 발동이 되는 데다가 평타에도 추가 능력이 들어가서 그런지 지금 기절이 생각보다 상당히 잘 걸려가지고 방어형 치고 이렇게 모험을 잘 도는 캐릭터는 지금 몬길 경력 1년 10개월 중에 처음 보는 현상이고요.
자, 아무래도 속도는 란 쪽이 훨씬 빠르긴 하지만 지금 라엘 같은 경우는 혼자서 이렇게 수정 끝판 지역을 씹어먹고 있습니다. 여기는 마지막 몽환의 여제가 나오는 지역이고요. 자, 란은 23초가 2분 23초에 클리어를 했고, 라엘 같은 경우는 지금 공이 좀 낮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리고 있기는 한데, 지금 혼자서 여기까지 와가지고 지금 끝판 보스랑 1대1 상황까지 왔고요. 자, 기절 걸리고, 자, 경직에다가 지금 난리 나가지고 끝판 보스가 아무것도 못하고 피가 계속 깎이고 있는 상태, 반감이 걸리니까 피도 생각보다 잘 깎이는 모습 볼 수 있고요. 피가 반이라도 떨어지긴 했는데 공포가 걸리면 또 힐이 차버리기 때문에 서로 피가 차긴 했지만 지금 라엘은 거의 사기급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피를 깎아주면서, 자, 요거는 거의 보스전 1대1이라고 봐도 되는 광경인데, 요렇게 우리 방어형 신캐가 수정 끝판 지역을 이렇게 솔플을 해버리면서 어마어마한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해서 솔직히 라엘로 모험을 계속 돌리기는 좀 무리가 있지만 이렇게 한번 돌려보니까 솔플이 된다는 거를 알 수가 있었고요. 이번에는 상당히 오랜만에 제가 버스 영상을 이렇게 준비했고요. 저번에 란 같은 경우는 제가 버스 영상을 빼먹어가지고 요번에 라엘이랑 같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웬만한 칠성은 빙글빙글 돌아가는 현상도 없어지고, 그리고 영웅 자체가 워낙 몹들이 약하기 때문에 빨리 도는 캐릭으로 돌리는 게 제일 좋지만, 이렇게 란이랑 라엘을 같이 돌려보면 어느 정도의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란이 빠르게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고요. 여기는 라엘의 힐 패시브도 그렇게 큰 필요가 없는 게 피가 많이 깎이지가 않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사냥하는 캐릭터로 버스를 돌리는 게 좋겠죠. 자, 회오리 때문에 이렇게 렉이 유발되는 모습도 볼 수가 있어서 라엘 같은 경우는 다른 팀대나 레이드 컨텐츠에서 쓰는 게 아무래도 최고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샤샥샤샥 거리면은 우리 거북이들이 아무것도 못하고 이렇게 누워버리고요. 란 같은 경우는 모든 모험 지역에서 빠르고 강력하기 때문에 영웅 12지역도 이렇게 사뿐하게 통과를 해가지고 벌써 두 번째 지역으로 이동했습니다. 라엘은 안정적이면서도 잘 도는 편이기 때문에 버스로 돌려도 좀 괜찮은 것 같긴 하고요. 하지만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느리게 두 번째 지역으로 이동. 지금 체력은 둘 다 비슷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레이드 영상을 제가 처음에 올리고 거의 안 올렸는데 아마 라엘을 사용한 레이드 영상은 아마 추가로 조만간 올라갈 것 같고요. 이렇게 자동으로 피가 차고 거기다가 반감까지 계속 들어가는 캐릭터라서 아무래도 레이드에 거의 최적화된 방어형 캐릭터 같아서 라엘로 레이드를 해보면은 꽤나 재미있는 장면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최종병기 란은 벌써 마지막 지역으로 이렇게 달려가고 있고, 지금 라엘도 그 뒤를 따라서 이렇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클로를 저렇게 끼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세나에 나오는 권호랑도 약간 비슷한 캐릭터 같고요. 권호는 딜량이 좀 괜찮은데 지금 라엘 같은 경우는 방어형이기 때문에 그게 좀 다르긴 하지만 둘 다 비슷한 컨셉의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라는 순식간에 이렇게 서리 오동을 찢어버리면서 버스를 안정적으로 성공했고요. 자, 시간 같은 경우는 이렇게 2분 12초대가 나오면서 역시 버스도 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라엘 같은 경우는 좀 느리긴 하지만 비교적 안정적으로 이렇게 또 와가지고 우리 서리 오동과의 1대1 대결만 남겨둔 상태. 자, 앞에 나오는 거북이들 다 없애버리고 서리 오동도 반감을 걸어놓고 이렇게 신나게 때려가지고, 자, 방어형 치고는 그래도 상당히 잘 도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라엘로 모험 3종 세트를 한번 플레이해봤고요. 방어형 치고 지금 스킬이랑 패시브가 상당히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어디 써도 괜찮은 캐릭터 같아서 앞으로도 추가 영상 올릴 수 있으면은 계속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